낙지 잡았다!
네! 여기는 뻘낙지의 보고 파랑도입니다. 병든 소도 두 마리만 먹으면 벌떡 일어선다는 뻘낙지. 저랑 함께 잡으러 가실까요? 아저씨! 같이 가요! 같이! 잠깐! 아! 오! 어떡해. 아, 피디님! 피디님! 어머, 어머, 어떡해! 이거 안 빠져!
도와드려요?
네. 고맙습니다. 오! 아! 감사합니다.
좀 닦으셔야 할 것 같은데.
아, 네.
다리에 힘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돼요. 그럼 중심 잡기가 더 힘들거든요.
진나요! 뭐해? 빨리 안 오고!
가요, 가! 고맙습니다.
<gasps> 아이고, 이 배추, 생선, 고춧가루, 호박, 고구마, 감자. 이건 뭐야? <gasps> 제가 좋아하는 낙지젓까지? <laughs> 아니, 뭐 이렇게 갖고 나오셨어요?
아이고, 오늘 손이 부끄럽구만요.